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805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어제 오늘 막 계속 요즘 떠들고 있는 게 미국이 동맹국인 한국에 대해서 민간국가 지정을 했다. 민간국가 지정을 했다. 과학기술이라든가 에너지, 미국 에너지부에서 지정을 했는데, 주요한 과학기술 IT 분야 등등 해서 앞으로 한국이 뭘 할 때는 미국이 그런 주요한 IT 분야라든가 고급 정보에 대해서는 한국과의 협의하는 부분에서 상당히 협의하는 게 절차가 까다로워지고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동맹국이지만은 미국이 한국을 예의 주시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겠습니까? 바로 한국 정치인들이 만든 정치적 위기입니다. 한국이 정치적 위기인 걸 전 세계가 다 아는데 한국 국민들도 다 알고 하는데 민간국가를 지정을 해야죠. 그리고 특히 한국 내에서 지금 친중 바람, 지금 중국이 부지불식간에 우리 국민도 모르는 사이에 주요한 땅들 다 건물들 다 잠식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거의 중국인들이 주요한 걸 다 장악하고 제주도가 완전 쓰레기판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의 속국섬 제주도처럼 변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림동, 안산시 가면 거의 막 중국촌입니다. 무질서가 난무하고, 대학에 가면은 지금 대학들도 위기니까 중국 학생들을 받아들입니다. 중국 학생들 중에 상당수가 중국 공산당 당원이랑 똑같습니다. 중국 정부가 명령하면은 걔들은 움직입니다. 대학 교수들 중에 상당한 교수들이 중국 자금을 받아서 연구 자금을 받아서 활동하는 교수 천지백깔입니다. 국회의원 중에 중국 친중해서 중국 자본 안 보는 인간들 손들어봐 하면은 아마 들 인간들 별로 없습니다. 국회의장이라는 자가 이 절박한 시기에 중국 국빈 방문해서 가서 그냥 갔다 오겠습니까? 실리 이득이 있으니까 갈 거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중국이 어느 날부로 국가 전략으로 한반도에 대한 공산화 전략을 전개했습니다. 한국 역사도 한반도 역사도 지워가면서 동북 공정을 했습니다. 일대일로를 해서 지금 전 세계를 친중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 중국이 그런 전략을, 국가 전략을 펼쳐갈 때 우리 한국은 박근혜 정부 시절 문재인 5년 국가 전략이라는 게 없습니다. 문재인은 중국 가서 빰 맞고 와갖고 혼밥 먹고 기자들 데리고 간 기자들 빰 맞고 폭행당해 와도 꽥소리 못했습니다. 왜? 중국에 지금 발목이 다 잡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 언론사 중에 JTBC 같은 것도 1,000억대나 중국 자본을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국 언론들 대부분이 중국 기업이 없으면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중국 테무, 알리 등등 어마어마한 광고를 받아서 집행하고 있습니다. 중국 산업 스파이가 한국 기업체들 기술 빼가는 건 다반사요. 심지어 각 군사기지에 들어가서 드론 촬영, 뭐 촬영해서 군사기밀 빼가는 것도 다반수요. 삼성 반도체 기술 중국으로 빼가는 것도 다반수요. 이게 나라가 나라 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에다 고급 정보 주면은 조금 지나면 중국 다 가 있습니다. 이런 나라에 대해서 미국이 민간 국가로 지정하지 않으면 미국도 이상한 나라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이렇게 만든 자들이 누굽니까? 바로 한국 내에 있는 주사파, 친북, 종북 세력들, 그리고 그 배후의 정치적 배후가 되어주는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민간 국가 지정에 대해서 지금 국민의힘당 탓을 하고 국민의힘당은 제대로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당 정치인들 중에 누군가가 이런 말을 해야 됩니다. 한국 내 중국이 어마어마한 지금 위협적 상황으로 와 있고 그 상황에 대해서 미국도 예의주시하고 있고 이번에 민간국가 지정의 그 분야도 그 부분도 상당히 큰 역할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말을 꽥소리도 하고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21세기, 20세기, 21세기를 놓고 봤을 때 각 나라 중에 가장 큰 악의 축이요 잔인한 국가입니다. 한국에도 보면 이게 파륜궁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한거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파륜궁 그것도 하나의 뭐 수련 행위고 크게 보면 종교 행위인데 그렇게 놓고 봤을 때 그 파륜궁 했다 그래서 그거 다 감옥에 보내고 파륜궁 했던 사람들 장기 적출하고 사람 죽이고 한 게 그래서 파륜궁 했던 분들이 전 세계를 다니면서 중국의 비윤리성, 비인간성 이런 것들을 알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국 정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하면서 중국 간첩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이 중국 간첩들 심각하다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중국의 한반도 공산화 전략 민주당이 협조하고 있나 하고 성명서를 썼습니다. 중국의 한반도 공산화 전략 한국 내부에서도 내부 조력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밝혀내야 됩니다. 간첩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면은 미국의 민간국가 지정 민주당 책임이다. 중국 공산당과 민주당 책임입니다.
민간국가 지정은 민주당 책임, 대통령도 없애고 국무총리도 없애고 국방장관, 경찰청장, 뭐 국무위원들을 전체 다 드러내 행정부를 마비시킨 민주당이 바로 이 민간국가 지정의 책임 아니겠습니까? 초등학교 1학년한테 물어도 초등학교 1학년이 그렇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이 민간국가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의힘당은 제대로 된 반격을 못하고 있으니까 답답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국가가 대한민국이 지금 제가 볼 때는 6.25 이래로 최대의 위기 상황입니다. 헌재의 재판관들이 지금 자기들의 결심을 할 수 있는 능력, 자질 아무것도 안 됩니다. 책임도 못 집니다. 망치 두들고 난 뒤에 책임도 못 질 인간들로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 뭐냐? 자신들이 책임지지 못할 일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다시 국회로 돌려보내야 됩니다. 내란죄로 탄핵을 했으면은 내란죄로 탄핵을 지속시켜야 되는데 내란죄를 빼버렸지 않습니까? 그때 헌법재판소는 탄핵 심리를 안 했어야 되는데 불구하고 그걸 한번 해보겠다고 거머쥐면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논리를 내세워서 탄핵 국회로 보내서 국회가 정치적으로 풀으라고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헌재는 8명의 재판관이 있지만은 이 무겁고 중차대하고 한 이 재판을 진행을 했지만 증거 능력도 여러 가지 진술도 부족한 게 너무 많아서 심리를 주어진 시간 내에 심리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고 이 내용에 대해서 정치가 발생시킨 이 문제에 대해서 정치권이 풀으라고 다시 보낼 수밖에 없다. 그걸 보내야 됩니다. 그래야 혼돈 중에서 가장 경미한 혼돈이 온다. 왜? 모든 갈등과 위기를 만든 장본인들이 여의도 국회 아니겠습니까? 국회로 보내십시오. 예, 1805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이었습니다. 어제 종창아재가 밤을 새웠고 송아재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미경님, 파워, 우리 한각해님, 아고스파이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